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사단장입니다. 이번에 함께 살펴볼 종목 예스티입니다. 본격적으로 예스티 함께 살펴보기 전에 아래 하단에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예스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스티 지금 보시면 어, 작년 한 십일월 정도에 어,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그 이후에 좀 주가는 조금 이렇게 어, 상승 이후 좀 이제 박스권, 어, 소위 말하면 박스권 기간 조정 구간에서 오늘 뭐 좀 뭐 유의미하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어, 어렵지만 그래도 한 팔 퍼센트 정도, 예, 팔 퍼센트 정도 어, 상승을 하는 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게 뭐 어마어마한 임팩트가 있어서 이렇게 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하고서 제가 이게 예스티 종목을 가지고 와서 설명드리는 게 아니라 어, 지금 이 점, 점화 요 나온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주식 어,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뭐 좀 팁이라면 팁도 좀 설명드리고 향후에 주가는 어디까지 갈지 이런 것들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어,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 종목이 뭐 엄청나게 올라갈지 그것까지는 지금 뭐 판단할 수 없지만, 그리고 오늘 뭐 팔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뭐 그 팔 퍼센트라는 게 뭐 이런 때도 뭐 올라왔었고 이 이틀 상, 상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뭐 팔 퍼센트가 뭐 엄청나게 급등의 어떤 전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렇게 점화 이후에 점화 이후에 주가의 회복 패턴 이런 것들 좀 한번 설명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예스티 어, 살펴보겠습니다. 네, 예스티 이거는 이제 반도체 부품 관련주입니다. 반도체 부품 관련주인데 에이치비엠 관련주로도 엮였었고요. 뭐 일전에 뭐 엔비디아가 액체 냉각 파트너를 뭐 구한다 이런 거 관련해서도 조금 이렇게 부각을 받았던 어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오늘 좀 나온 기사에서는 조금 이렇게 팔 퍼센트의 상승 모멘텀이라고 하면 뭐 렌즈 사업도 어 신, 신설해서 사업 영역을 어 다각화한다, 다각화한다. 그래서 어 뭐 광학기술, 광학기술을 기반으로 뭐 카메라 렌즈 시장에 진출해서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 뭐 이런 것들을 어 추진하겠다 뭐 이런 기사인데요. 그 기사가 뭐 앞으로 뭐 엄청나게 주가 상승을 뭐 예견하거나 아, 모멘텀을 가지고 가겠다는 아직까지는 뭐 어, question mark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오늘 상승이 아까도 어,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뭐 추가적으로 뭐 만 육천 원까지 바로 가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아니고요. 어, 예스티를 뭐 지금 현재 이 부분에 매수하신 분들은 거의 다 뭐 정리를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매수 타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뭐 예스티는 뭐 들어가셔도 상관없는데 어, 저는 이제 오늘은 이 예스티 종목에서는 타점보다는 어, 이렇게 좀 점화로 떨어졌을 때, 소위 말하면 거래량 없이 또 점화로 떨어졌을 때의 주가 회복 패턴, 이런 것들을 좀 중심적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보통 이렇게 주가가 점화로 이렇게 떨어지게 되면 보통은 나중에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여기 점화로 떨어졌던 거래량이 빈 곳까지를 한번 터치를 해준다. 터치를 해준다라는 게 보통의 어떤 뭐 공식까지는 아니고 어, 일종의 뭐 많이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라인 보시게 되면 한 만 육천 원까지는 거래량이 없이 여기서부터 이제 떨어졌었거든요. 그래서 만 육천 원 부근까지는 한 번은 언젠가는 터치를 해야 된다. 언젠가는 나올 가능성이 있다. 소위 말하면 거래량이 없기 때문에 만약에 주가가 오른다라면 가뿐하게 만 육천 원은 한번 만져지고 내려온다. 이렇게 보시면은 조금 이해하시기가 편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언제냐? 언젠지는 어, 구체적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뭐 일 년 뒤가 될 수도 있고요. 이 년 뒤가 될 수도 있고 한데, 어쨌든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추가적으로 많이 하락했던 것이 이 구간, 이 구간을 어떻게 보면 박스권 횡보 구간 또는 뭐 매집 구간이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겠죠. 여기서 이제 주가는 등락을 하기 때문에 오늘 매수하신 분들은 뭐 만 사천 원, 어, 조금 높이면 만 사천 원 중반 요 라인에서는 어, 박스권 좀 대응한다라고 하면은 매도 타점이 될 수가 있겠죠. 어, 매도 타점이 될 수가 있겠고요. 좀 그렇게 좀 대응을 하시면 좋겠고요. 그래서 매수 타점에서는 뭐 만 이천 원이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네요. 요 부분 내려오면 사고 팔고 이렇게 박스권 대응하고 추가적으로 넘어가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만 육천 원까지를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예스티는 뭐 간단하게 그런 점을 좀 제가 한번 설명드리려고 어, 좀 가지고 와봤고요. 이거는 지금 사실상 오늘 좀 팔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팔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뭐 그게 엄청난 호재라든지 이슈는 뭐 렌즈 기술까지 해서 진출을 하겠다. 이걸로 뭐 주가가 앞으로 상승 모멘텀을 쭉 당겨서 올라갈 그런 부분은 좀 아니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데 좀 판단을 하면 좋겠고요. 일부 좀 특이적인 사항, 특이적인 사항이라고 하면 오늘 거래 동향, 동향, 매매 동향인데요. 어, 한번 보시게 되면 이 외국인이 오늘 이렇게 좀 들어왔거든요. 물론 뭐 큰 적이는 아니지만 외국인이 좀 들어왔다, 투신이 좀 들어왔다, 이런 게 좀, 어, 특별하게, 어, 외국인이 들어왔다라는 게 좀 특이적인 부분이라서 제가 한번 잠깐, 어, 소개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뭐 외국인이 들어왔는데 큰 물량으로 들어온 건 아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이 하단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박스권이요 만 사천 원 부근에서 매도하시고 또 내려오시면 이렇게 단기적으로 대응하시면은 아무래도 수익을 좀 모아가시는데, 어, 예스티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걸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달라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예스티, 예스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그 단기 저점 그리고 저항 라인 그 다음에 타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매수하실 분들도 뭐 요 구간 내에서 이렇게 매수하시면 어, 되실 것 같고요. 추가적으로 뭐 다른 또 탄력적인 종목이 있으니까 그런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시다 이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문자 대응 어떻게 드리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서 마무리로 요약 정리, 예스티의 요약 정리 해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께 한 가지 질문을 좀 한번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주식 투자를 하고 계시는 목적이 과연 어떤 건지 한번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뭐 경제 공부를 위해서, 경제 공부 아니면 경제 흐름을 알기 위해서, 또는 노후 준비를 위해서, 노후 준비를 위해서, 또는 어, 가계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재테크 활동을 하기 위해서 등 여러 대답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이 모든 어떤 대답 중에 한 가지 공통점, 공통점은 바로 수익, 즉 다시 말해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의 어, 개인 투자자분들, 저 또한 마찬가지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수익을 쉽게 볼 수 있지만은 않습니다. 이 급변하는 시장, 이 변동하는 시장과 알 수가 없는 악재, 어제까지 멀쩡했던 기업이 악재로 인해서 하락을 한다든지 개별 종목의 이슈, 뭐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이 재테크 수단으로서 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어떤 난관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 또한 이런 난관에 봉착해 본 적이 한두 번이 아닐 정도로 그 비일비재한 일 중에 하나인데요. 이 중에 하나가 하루 종일, 하루 종일 주식시장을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볼 수 없다는 점, 이 부분이 현실적으로 주식의 변동에 대응을 할 수가 없다. 이 점이 가장 큰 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부동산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너무 큰 재화가 들어갑니다. 너무 큰 재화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거는 큰 금액을 가지고서 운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담이 되는 측면이 있을 수가 있고요. 내가 가진 어떤 소액의 금액, 소액의 금액을 가지고 시장금리 이상으로 어떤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재테크 수단은 현실적으로 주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저도 지금까지 개인 투자를 하면서 시장에서 숱하게 무수한 일들을 겪으면서 지금까지 어, 투자 활동을 해오고 있는데요. 저는 다년간 다년간 주식시장에서 어, 일을 하면서 어, 주식시장의 어떤 생리라든지 이를 통해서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어떻게 하면 꾸준하게 꾸준하게 어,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계좌 관리라든지 어떤 주식을 어떻게 운용을 해야 되는지 이러한 스킬들을 아, 다년간 저는 실행을 해 왔습니다. 그래서 한 삼십 명, 약 한 삼십 명 이상의 어떤 이제 고액 자산가에 제가 주식 손실을 원금 복구를 어, 진행했던 그런 경험도 있고요. 더불어서 이제 주식 교육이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주식 투자는 앞으로 반드시 반드시 해야만 하는 재테크 수단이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은 뭐 주지의 사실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의 어떤 성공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저 주식 사단장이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 추천, 이걸 넘어서 홀로, 홀로 노후의 주식 투자로 어떤 전업 투자까지 할 수 있는, 전업 투자의 길까지 갈 수 있는 교육 프로그램 또한 진행해 드릴 예정입니다. 바로 지금 행동하실 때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주식 사단장과 함께 자본주의의 꽃이라고 하는 그 자본주의의 그 자체인 주식시장에서 꾸준하게, 꾸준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함께 가지기를 저는 추천드리고 가지기를 저 또한 희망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하고 함께 매매로 수익의 길로 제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하단에, 지금 바로 하단에 고정 댓글, 고정 댓글에 간편 문자 전송이라고 보시면 있으실 겁니다. 이 부분을 누르시고 사단, 사단이라고 보내주시거나 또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구사에 오공일구 번으로 사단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실패 없는 주식 투자를 위해서 정말 발빠른 시장 정보하고 더불어서 알려지지 않은 정보까지 여러분을 끝까지 성공 투자의 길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실된 계좌는 반드시 수익 계좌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일체의 비용이 없습니다. 함께 매매하면서 저 주식 사단장의 일원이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아래 하단의 고정 댓글에 간편 문자 전송을 누르시고 사단이라는 문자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은 이미 주식 투자의 절반은 성공했다라는 말씀을 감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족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스티 요약 정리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말씀드린 대로 예스티는 뭐 반도체 부품 이런 관련주인데 오늘 팔 퍼센트의 어떤 주가 상승 모멘텀은 렌즈로까지 사업 영역을 확장한다라는 기사였습니다. 뭐 그게 엄청난 임팩트가 있어서 주가 상승을 쭉 견인할 정도의 임팩트 있는 기사는 아니라고 생각되지만 어쨌든 어, 이렇게 좀 갭으로 떨어진 이런 부분들은 한 만 육천 원까지 언젠가는 주가가 한번 갈 수 있는 어, 모멘텀이 있다. 요거 한번 설명을 드리면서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지금 박스권 매집, 소위 말하는 기간 조정 구간에 들어간 만큼 하단 만 이천 원부터 그 다음에 만 사천 원까지 여기를 박스권으로 좀 설정하시고, 어, 좀 대응하시면은 좀 단기간에 어떻게 보면은 작은 수익이라도 좀 모아갈 수 있는 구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예스티는 이런 식으로 대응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내일도, 내일도 좀 급등할 수 있는, 그리고 좀 이슈가 있는 그런 종목들을 가져오면서 개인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 드리고자 영상을 또 찍-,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사사구사 오공일구 번으로 어, 문자 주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 은퇴자 그리고 전업주부들 하루 십오만 원 벌기 프로젝트, 그 다음에 주식 배당 투자는 이건 제가 교육으로 어떤 종목을 배당 투자 위해서 어, 매수를 해야 되는지, 어떤 타이밍에 매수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교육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소액, 뭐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니지만 천만 원으로 어, 소액 한 일 퍼센트 십만 원 정도 타점하는, 이거는 이티에프를 가지고서 매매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어, 십만 원 수익 목표로 하는 그런 것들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뭐 이런 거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언제든지 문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